내 인생에 용기가 되어준 한마디. 진주조개도 진주를 품어야만 진주조개다. 진주는 진주조개의 상처 때문에 생깁니다. 조개 안에 모래알이나 기생충알 같은 이물질이 들어오면 조개는 그것을 감싸기 위해 체액을 분비하는데 그 체액이 쌓여 단단한 껍질을 이루어 진주가 됩니다. 따라서 진주는 진주조개의 상처와 고통의 결정체입니다. 상처의 고통을 영롱한 아름다움으로 승화시킨 결과입니다. 진주가 보석이라는 이름으로 인간의 사랑을 받는 까닭은 그것이 고통의 아름다움이기 때문입니다. 진주조개라고 해서 진주를 꼭 품고 싶어 할까요? 아마 그건 아닐 것입니다. 인간이 상처받고 싶지 않듯이 진주조개 또한 상처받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실제로 모든 진주조개가 다 진주를 품는 것은 아닙니다. 몸속에 이물질이라는 고통의 씨앗이 들어왔을 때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하는 스스로의 선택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물질이 들어오면 진주조개는 즉각적으로 반응하여 낙하라는 물질로 그것을 둘러싸기 시작합니다. 그때 낙하로 이물질을 둘러싸면 진주를 품게 되고 그렇지 않으면 진주를 품지 않게 됩니다. 한 알의 진주를 가만히 봅니다. 은은한 진주의 아름다움보다 진주의 고통이 먼저 느껴집니다. 내 삶의 아름다움보다 내 삶의 고통을 먼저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고통의 덩어리가 이토록 아름답다 해도 진주조개는 애초부터 고통을 원하지 않았을지 모릅니다. 내가 내 삶의 고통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듯이 진주조개 또한 그러했을지 모릅니다. 나는 왜 고통을 진주조개처럼 아름다움으로 승화시키지 못하는가? 왜 진주조개처럼 고통을 껴안고 긍정과 기쁨의 바닷속에서 살지 못하는가? 진주를 바라볼수록 내 고통의 덩어리엔 고통의 상처만 있고 진주와 같은 아름다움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동안 저는 내 고통을 진주로 만들지 못했다는 공허한 자괴감에 빠질 때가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모든 조개가 다 진주를 만드는 것은 아니다. 진주 조개만이 진주를 만든다. 나는 진주 조개가 아니다 라고 생각하면서 스스로 위안을 얻었습니다. 다른 조개라고 해서 왜 고통이 없겠습니까? 이물질이 다른 조개의 몸속에도 들어가곤 할 것입니다. 그럴 때 그들은 그것을 받아들일 뿐 저항하지 않습니다. 인간에게 사랑받는 진주를 품고 싶다 할지라도 오직 진주 조개만이 진주를 품을 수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저도 고통을 받아들이는 존재이지 고통에 저항해서 진주를 만드는 존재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내 고통을 감싸 진주를 만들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대로의 나 자신이 소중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진주 조개라 하더라도 진주 조개가 다 진주를 품지 않는 것처럼 진주를 품지 않을 수 있다고 저 자신을 위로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내가 만일 진주 조개라면 반드시 진주를 품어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진주 조개의 몸에 모래알 같은 이물질이 들어왔을 때 그대로 방치하면 결국 이물질로 인해 병들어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낙하를 생산해서 이 물질을 켜켜이 둘러싸야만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 사실을 알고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고통에 저항하지 않으면 진주가 죽는다는 사실은 고통을 받아들이는 것만이 미덕이라고 생각했던 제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저는 몸 안에 이물질이 들어왔는데도 진주를 품지 않음으로써 비참한 종말을 맞는 그런 진주 조개가 되고 싶지는 않습니다. 생존을 위해 상처와 고통에 저항하는, 그럼으로써 진주를 만들어내는 그런 진주 조개가 되고 싶습니다. 내 삶의 고통이라는 이물질에 인내와 견딤의 낙하를 입힘으로써 인간이라는 진주가 되고 싶습니다.
처음부터 이물질이라는 고통의 존재가 찾아오지 않으면 좋겠지만 그런 경우는 없습니다. 누구의 삶에든 고통은 찾아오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하느냐 하는 문제만 남을 뿐입니다. 진주 조개에게 고통은 결국 자신을 아름답게 살리는 존재입니다. 진주가 얼마나 오랜 세월 동안 낙하를 입혔느냐에 따라 진주의 크기도 아름다움도 달라집니다. 오랜 세월 동안 고통이라는 이물질에 얼마나 인내의 낙하를 입혔느냐에 따라 인간인 나의 아름다움도 달라집니다. 인간이라는 아름다운 진주를 만들기 위해 지금 제게 가장 필요한 것은 상처와 고통에 대한 인내입니다. 인내의 시간 없이 만들어지는 진주는 없습니다.